어머, 어, 어머니.
뭐, 애미야.
어, 어, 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.
너 이러는 거 아니다. 나하고 같이 목욕 가자고 할 때는 바쁘다고 요 핑계 저 핑계 대더니 여긴 어떻게 온 거냐? 어?
그, 그, 그게요.
그리고 냉장고 청소 좀 하라는 게 그렇게도 억울했냐? 내가 못할 거 시켰어? 어? 동네 애플애들 모여놓고서는 시애미 숭이나 보고. 어?
그게 아니라 어머니.
그래, 나 시들었다. 어? 너희들은 뭐 안 늙을 것 같아? 안 시들 것 같으냐고? 어, 그래. 저 그래, 내 걸 보기 싫으면은 내가 뭐 나가주면 될 거 아니냐?
어, 어머니 저 그게 아니에요, 어머니.
아이고 글쎄, 다 필요 없어. 내가 나가주면 될 거 아니야.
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, 어머니.
아이고 글쎄, 아이고 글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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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.
아유, 어머니 용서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,
어머니, 어머니 괜찮으세요?
아이고 이거 다. 아이고 나 어째 이럴 수 있어.
어머니.
아유, 아유,
어, 어떡해. 허리 나가셨나 봐. 아. 조심, 조심. 어머니 조심하세요.
아 됐어. 이제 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그렇게 이제 신경 쓰는 척 하지도 말어. 아유, 그리고 너 저 그러는 거 아니야? 응? 아니, 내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다고? 어? 아이고, 아이고 동네 애피네들 그냥 모아놓고서는 시애미 그냥 흉이나 보고. 아휴.
어머니 죄송해요.
뭐? 시들시들? 그래, 나 시들시들하다. 됐니?
그건 오해세요. 시들시들하다고 흉본 거 아니에요.
아니, 뭐, 뭐라고? 예, 내 이 두 귀를 똑똑히 들었어. 아이고, 아이고.
그게 아니라 저 시드래곤이라고 그런 건데.
뭐 시, 시드래곤? 아니 그럼 내가 시들의 곤죽이라는 거냐 뭐냐? 너 말 다 했니? 아이고, 아이고.
그게 아니라요 어머니. 저 빅뱅이란 그룹이 있거든요. 거기 지드래곤이란 리더가 있는데 걔 이름이 지용이라 지드래곤이거든요. 그러니까 시어머니 용녀회사를 시용이라고 해서 시드래곤이라고 붙여가지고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너 나 놀리는 거냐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저 할머니, 할머니 이제 그만하시고 들어가세요. 예?
너 정말 그러는 거 아니야? 응? 아유, 내가 무슨 뭐 여기 오고 싶어서 온 줄 아냐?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아유.
어, 어머니 저 그게 아닌데. 아, 아우, 내가 진짜 보비 엄마 입방정 때문에 못 살아.
<laughs> 아줌마가 할머니 별명을 시드래곤이라고 줬구나. 야, 그거 진짜 아이디어는 죽인다. 야.
그치, 그치? 그 시드래곤 웃기지?
지금 엄마가 우습대야? 지금 할머니 화나셨잖아.
맞다. 아, 어쩌지? 야, 네가 들어가서 할머니 화 좀 풀어드려봐. 어?
아유.
아니, 니들은 왜 나만 없으면 꼭 그렇게 사고를 치냐?
지금쯤 모질한 여사 시드래곤한테 된통 깨지고 있겠다, 그치?
그러게, 아까 찜질방에서 보니까 진짜 한승질 하시게 생기셨던데. 아.
아휴, 은경 엄마 안 됐네. 호랑이 같은 시어머니한테 얼마나 당할까. 아휴.
그러게 꼭 눈이 부리부리한 게 호랑이 같더라.
음.
그러고 보니 언니는 꼭 올빼미 같다. 눈알을 떼굴떼굴 굴리는 게. <laughs> 그치 땡철 엄마?
아니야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넌 어떻게 사람을 동물에 비교하니? 경우 없이. 내가 호수 같고 사슴 같다는 얘긴 들어봤어도 이 눈이 어떻게 올빼미 눈이야. 너는 웃기려고 꼭 오바를 하더라. 애가 농담을 해도 그냥 중간이 없어 그냥.
꼭 자기 얘기할 때만 이렇게 정색을 하더라.
아, 시끄러. 에? 아니 근데 영철 엄마, 영철 아빠 오늘 출근 안 했어? 어? 아니 매일 아침 그 여덟 시 한 이십 분쯤이면 지나가시는데 오늘은 안 지나가대?
아, 어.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월차 내고 집에서 쉬고 있어요.
월차?
어.
이상하네. 아니 월차 지난번에 쓰지 않았어? 시댁 간다고?
아유, 이 언니 진짜 할 일 없어. 아, 남의 집 남편 월차까지 참견이냐?
야, 너도 여기 앉아있어봐. 저절로 다 보여.
아, 죄송합니다. 내일은 꼭 보낼게요. 어휴, 이 땡철 이놈을 그냥.
아니 멀쩡한 이름을 두고 왜 자꾸 땡철이라 그래?
학원 또 땡땡이 쳤대잖아. 땡철이라는 소리 안 하게 생겼어.
다녀왔습니다.
어, 그래, 우리 아들 일로 와봐. 너 오늘 어디 갔다 왔니?
학원 갔다 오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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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
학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너 피씨방 갔다 왔지?
아니야.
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. 야, 너 학원 하루 빠지면 돈이 얼마나 드는 줄 알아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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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학원 안 간다 그랬잖아. 가기 싫단 말이야.
왜 가기 싫어?
아,
학원을 가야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해야 애들 따라잡지.
아.
맨날 꼴등만 할 거야.
에헤헤, 저 학교에서도 공부하는 놈이 학원 보낸다고 공부를 하겠냐?
그럼 어떡해. 집에서는 마냥 놀기만 하는데.
그 여자들이 이래서 문제야. 어? 학원에 돈 쳐버리면 공부할 것 같아? 말을 들어 물가에 억지로 끌고 가봐. 그 물을 마시나?
얘는 물가 근처도 안 갈라 그러니까 그렇지.
그 저 내일부터 영철이 학원 보내지 마. 내가 집에서 공부시킬 테니까.
당신이?
그 뭐 어차피 그 회사 그만두고 할 일도 없는데 애 공부나 시켜보지 뭐.
아빠 진짜? 그럼 나 내일부터 학원 안 가도 돼?
그래 임마. 너 아빠랑 공부하다 보면 공부에 목말라 네 스스로 물가에 뛰어들 거다. 박태환 대 박태환. 그 아빠만 따라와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저기요, 이게 다 뭐예요?
네, 다음 주가 화이트데이잖아요. 미리미리 이벤트 준비 좀 하려고요.
저도 좀 도와드려요?
아니에요. 저 혼자 해도 되니까 그만 가보세요.
그래도 저도 할게요.
아유, 괜찮아요. 저 혼자 해도 충분하니까요. 그만 가보세요.
이게 다 뭐예요?
아, 오셨어요? 어때요? 꾸민다고 꾸며봤는데 괜찮아요?
예. 근데 입술이...
아, 밤새 풍선을 버렸더니 <laughs> 금세 가라앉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가수는 폐활량이 중요해서 연습생 시절에 하루에 천 개씩 불고 했거든요.
은경 엄마 나왔어?
어서 오세요.
엄마! 엄마!
어떤 빵을 찾으세요?
언니, 언니!
어.
자, 오늘 킹왕빵에 그 입술 뻘건 그 총각 봤어?
아니, 오늘은 못 봤는데 왜?
세상에 밤새 그 입술로 뭔 짓거리를 했는지 그 뻘건 입술이 이렇게 킹왕빵처럼 이렇게 퉁퉁 부은 거 있지?
아니, 저 입술로 뭔 짓거리를 하다니 뭐 뭐. 어?
아, 입술로 할게. 그, 아, 뭐 이런 거밖에 더 있어?
어머.
저 빵집에서 먹고 잔다더니 저 밤새 여자라도 불러들인 거 아니야? 언니 뭐 본 거 없어?
아, 얘는 보긴 뭘 봐. 얘는 아침부터 그렇게 야한 얘기를 하고 그러니. 얘, 아우.
아, 언니가 뭐 처녀야. 그런 거 갖고 부끄러워하게. 언니는 뭐 형부랑 뽀뽀 안 했어? 아, 실컷 해봤을 거 아니야.
아, 됐어. 그만해, 그만해.
저 그나저나 시드래곤은 좀 잠잠해지셨나? 아, 은경 엄마가 나와야 물어볼 텐데.
아, 이거 시어머니 모시고 이 층 한의원 가는 것 같더라고.
그래? 어제는 당장 짐 싸서 나가실 것처럼 펄쩍 뛰더니 오늘은 좀 풀리셨나 보네?
오늘 생일을 맞은 남편에게 그이가 대학 시절 즐겨 듣던 김지연의 찬바람이 불면을 들려주고 싶네요. 꼭 틀어주실 거죠? 예, 인천에 사는 박영미 씨께 노래 띄워드리겠습니다. 찬바람이 불면.
아이고, 저 인간 또 기어 나온다. 아이고, 저 걷는 꼴 좀 봐. 아우, 참.
형님, 괜찮으세요?
아,
그러지 말고 들어가 쉬세요. 잘릴까 봐 그렇게 걱정되세요?
아니 이 피디 저 그런 게 아니고 난 진짜 방송을 내가 위해서 그러는 거야.
아유, 안 잘리려고 저렇게 애쓰는데 우리가 한번 봐줍시다. 남자들 회사 잘리고 와서 큰 소리 치는 거 보기 안 좋더라고요.
아니 홍 작가가 그걸 어떻게 알아? 남편이 회사라도 잘렸나?
뭐야? 어이구, 기껏 자기 편 들어줬다니까. 저런 인간은 동정도 아깝다니까. 아이고, 내 또 깜빡했네. <laughs> 죄송해요. 여보세요? 아, 예, 선생님. 예, 알겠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방송 중이라서. 예, 예, 그 계좌로 넣어주시면 돼요. 예.
아니 계좌로 도, 돈을 넣어? 어, 돈 들어오는구나.
아니, 애 학원비 환불 받았어.
학원 끊으셨어요?
아니, 애 아빠가 집에서 애들 가르친다 그래서요.
아니 왜 왜 왜? 남편이 회사에서 잘렸나? 왜 집에서 가르친대? 왜 왜 왜?
너 조용히 안 할래?
어쨌든 공돈 들어왔으니까 회식이나 한번 쏴라. 쏜 지도 오래됐는데.
몸도 성치 않은데 웬 회식.
나는 홍 작가가 쏜다 그러면 물구나무 서서라도 나는 먹을 거네. 쏠 거지?
진짜 괜찮으신 거죠?
그럼 쏘실래요?
에? 아니 뭐 까짓 거. 그래, 오늘 내가 회식 쏜다, 쏴.
침은 끝났고요. 찜질 좀 해드릴게요. 그 불편하신 점 있으면 옆에 벨 누르세요.
아, 예. 아유, 고맙습니다.
저희 어머님은 좀 괜찮으신 거죠?
예, 뭐 조금 삐끗하신 거라 금방 나으실 겁니다. 그러지 않아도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저번에 보약 맞추신 거 찾아가셔야죠.
보약?
어머, 어머, 내 정신 좀 봐. 또 깜빡했네요.
맨날 남편분 보약만 짓지 말고 은경 어머니도 한 재 드세요. 그렇게 건강 안 챙기시다 큰일 납니다.
전 괜찮아요.
요새 어지러운 건 좀 어떠세요? 안색이 더 안 좋아지셨네요.
아휴.
어머니 좀 괜찮으세요?
어, 좀 낫다, 얘. 아니 근데 얘, 어머마. 아, 아버님 보약을 왜 지은 거냐? 어디가 안 좋았니?
아, 최근에 입맛도 없다고 그러고 잠도 잘 못 자고 얼굴이 말이 아니어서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다 돈 때문에 마음고생한 건데 제가 눈치가 없어서 그것도 모르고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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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은경 아빠 어디 있는 줄 알면 이 보약 택배로 보내줄 텐데.
예. 아니 어디 있는지 알면 가서 데려올 생각을 해야지. 택배 보낼 생각을 해?
<laughs> 그러네요. 아, 참, 이 보약 어머님 드세요. 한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어머니랑 아버님이랑 체질이 비슷해서요. 드셔도 괜찮대요.
어제는 집에 주더니 오늘은 약 주냐? 아이고, 난 됐으니까 너나 먹어. 이젠 네가 이제 우리 집 가장 아니냐. 네가 잘 먹고 건강해야지. <laughs>
저야 밥이 보약이죠 뭐. 어머, 벌써 봄나물 나왔네.
응? 어,
어머니 냉이 좋아하시죠? 좀 사갈까요?
그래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좋다.
어머, 어떻게 해요?
예, 냉이 나왔어요.
야, 니네 엄마 때문에 우리 엄마 혼난 거 알지?
왜? 아, 시드래곤 사건? <laughs> 야, 우리 엄마 별명 짓는 거 완전 천재 아니냐?
과일들 먹어.
아유, 감사합니다.
엄마 왜 그래? 뭐 걱정 있어?
어, 저 킹왕빵에 입술 뻘건 총과 별명 좀 붙이려는데 뭐 마땅한 게 생각이 안 나네. 낫도깨비 이건 좀 별로지.
약한데.
박수무당은 니들이 못 알아들을 거고. 아, 참, 뭐 좋은 거 없나.
야야, 니네 엄마 나 없을 땐 뭐라고 부르셔?
너? 그냥 은경이라고 부르는데?
에휴, 그러지 말고 솔직히 말해봐. 내 별명은 뭐냐? 응?
야, 뭐 우리 엄마가 아무한테나 별명 붙여주는 줄 아냐? 캐릭터가 확실해야지. 너처럼 어정쩡한 애한테는 별명 안 붙여.
야, 내 캐릭터가 뭐가 어정쩡하냐?
땡처리처럼 확실하진 않잖아.